무허가 공장에서 만든 정체불명의 의약품을 규소가 함유된 만병통치약으로 속여 팔아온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경기 안양동안경찰서는 식품위생법 및 약사법 위반 혐의로 신모 씨 등 열세 명을 불구속 입건해 검찰에 송치했다고 칠 일 밝혔습니다. 신 씨 등은 지난해 삼월부터 지난 오월까지 서울과 안양 두 곳에 홍보관을 차려놓고 무허가 공장에서 생산한 정체불명의 의약품을 규소가 함유된 만병통치약으로 속여 한 상자에 이십사만 원씩 받고 이백사십여 명에게 팔아 십삼억 상당의 부당이득을 챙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이들은 규석 분말과 공업용 나트륨을 물과 함께 끓여 만든 이 의약품에 대해 규소 함유량이 사십 점 칠 퍼센트인 수용성 규소라고 광고했으나 실제 규소 함유량은 영 점 영이팔삼 퍼센트에 불과한 물에 가까웠다고 경찰은 전했습니다. 경찰 조사 결과 신 씨 등은 일본 등에서 음용으로 수용성 규소가 판매 중이라는 점에 착안해 범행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경찰 관계자는 피의자는 홍보관을 찾은 육십 대 이상의 여성을 상대로 자신이 노벨상 후보에도 올랐다고 거짓말을 했다며 이들이 판매한 제품을 섭취한 뒤 건강에 문제를 일으킨 사례는 없었다고 말했습니다.